안녕하세요. 쓰리디펜 장인 사나고입니다. 오늘은 서른세 살인 저와 아주 잘 어울리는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 겁니다. 샌즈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오늘 만들 것은 요즘 삼십 대 남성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는 치이카와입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라고요? 그야 제가 지어낸 말이니까요. 인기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일본의 일러스트레이터 나가노 작가의 연재 중인 만화 속에 등장하는 캐릭터인데 너무 귀여워서 보고 있으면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입니다. 국내에서는 먼작귀라는 이름으로 번역되었더라고요. 먼작귀는 뭔가 작고 귀여운 녀석을 줄인 말입니다. 그냥 치이카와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샌즈 뚝배기처럼 생긴 몸통을 여러 개 만들어서 둥근 공처럼 만든 다음 사이사이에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간격을 넓게 해서 전체적으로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이 방법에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원이 폴리곤화 되는 것인데요. 그럴 때는 구멍을 하나 뚫어서 뼈대에 열을 가한 다음 손가락을 넣어 바깥쪽으로 둥글게 펴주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몸통을 총 세 개 만들어줍니다. 오늘 만들 캐릭터가 총 세 마리이기 때문이죠. 뼈대가 다 만들어졌으면 그 위에 좀 더 촘촘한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처음에 뼈대를 잘 만들어야 이 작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기초를 잘 다져놔야 나중에 고생을 안 합니다.
어렸을 때 공부를 더럽게 못했나 봐요.
저는 쓰리디펜 작업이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즐거워서 하는 일인걸요. 가로 세로 촘촘하게 뼈대를 충분히 채웠으면 이제 빈틈없이 면을 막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면제로 제 영상을 시청하듯이 저도 면 채우기 할 때 보려고 구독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서로 돕고 사는 세상일까요? 우드버닝 툴로 모든 면을 일 차로 다듬었으면 잘 정돈된 면을 보고 스스로 뿌듯 한번 해주고, 누구나 집에 한 대씩은 있는 자취생 필수품 벨트 그라인더로 이 차 가공을 해줍니다. 벨트 그라인더가 없으시면 조금 힘들겠지만 힘내세요.
평평해진 면에 눈과 입 위치를 대충 표시해줍니다. 처음으로 그린 녀석의 이름은 하치와레입니다. 긍정적이고 친절하며 세 주인공 중 가장 말을 또박또박 잘합니다. 주인공 치이카와는 햄스터입니다. 툭하면 우는 게 특징입니다. 마지막 한 마리는 우사기인데 말 그대로 토끼라서 한국 이름도 토끼입니다. 원래 이 친구들의 귀는 쫑긋 세워진 게 기본이지만 오늘 만들 피규어는 작중 등장하는 개인형 이동장치를 쓴 모습이어서 축 처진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추가로 만든 파츠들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최종적으로 다듬는 것은 손으로 해야 합니다. 기계는 빠르지만 다듬을 때 생기는 마찰열 때문에 필라멘트를 갈아내기보다는 녹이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다듬으려면 마지막엔 손사포질을 해야 하죠. 클라이밍으로 단련된 전완근으로 어렵지 않게 갈아냈네요. 기계로 갈은 것과 비교하면 확실히 손사포 쪽이 깔끔합니다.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장치를 만들어 줄 겁니다. 날개가 네 개 달린 프로펠러를 만들어주고 마찬가지로 인두기로 다듬고 사포로 마무리해줍니다. 작은 황동봉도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잘라줄 건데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거라 굉장히 비쌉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선풍기 날개를 하나로 이어주고 가운데 황동봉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황동봉관보다 약간 크기가 큰 알루미늄 관봉을 황동봉관 안에 넣고 황동봉관 구멍 안에 모터를 끼워줍니다. 캐릭터를 반으로 갈라서 프로펠러를 정수리에 놓고 고정해줍니다. 적당한 길이의 굵은 황동봉에 구멍을 내서 전선을 통과시켜줍니다. 캐릭터의 밑부분에 고정시켜준 다음 전선을 납땜해줍니다. 합선이 되지 않게 처리를 한 다음 반쪽을 다시 덮어줍니다. 전기를 흘려주면 프로펠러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작업을 하느라 더러워진 황동봉을 사포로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전체적인 피규어를 움직일 장치를 만들 건데 가장 먼저 긴 황동봉에 베어링을 끼워 중심축을 만들어줍니다. 단단한 포맥스는 둥근 모양으로 여러 개 만들어서 오레오 쿠키 모양으로 세 겹을 쌓아줍니다. 그림이 없잖아. 여기에 구멍을 뚫어줄 건데 정중앙 말고 약간 옆에다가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만든 축에 끼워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아직은 뭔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여기에 올라갈 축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황동봉을 후크선장 손처럼 만들어주고 손 끝에다가 베어링을 끼워줄 겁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축을 고정할 지지대를 용접해서 하나로 조립해주면 이런 장치가 됩니다. 하나의 회전 운동을 각각의 상하 운동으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장치를 튼튼하게 채워주고 깔끔하게 다듬어줍니다. 움직이기만 하면 되지만 이왕이면 깔끔한 게 좋으니까요. 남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않는 편이라면 그냥 두셔도 됩니다. 캐릭터들은 어울리지 않게 무기를 들고 다니는데 몬스터를 토벌하는 설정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무기의 이름은 일본의 제압용 도구인 사스마타라고 합니다. 젯소를 발라 도색 준비를 해줍니다. 젯소는 물감이 잘 붙도록 도와주고 밑색을 덮어 도색이 깔끔하게 되도록 해줍니다. 붓자국이 남지 않게 잘 칠해줍니다. 붓으로 칠하는데 어떻게 붓자국을 안 남기냐고요? 연습하면 다 됩니다. 듄에서 발소리 안 내고 걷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을 그리니까 오십 배는 귀여워진 것 같네요. 눈화장이 중요한 이유죠. 다른 캐릭터들도 도색을 마무리해줍니다. 미리 만들어 놓은 집게를 머리 끝에 고정해주고 무기도 하나씩 손에 쥐어주면 치이카와 피규어 완성입니다. 이제 아까 만든 장치에 연결만 해주면 끝입니다. 만화에 나온 그 장면이 현실로 튀어나왔습니다. 정말 귀엽죠?
전원을 연결하면 축이 돌아가고 프로펠러도 같이 돌아가면서 마치 날아다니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문도 없는 동굴에서 힘들게 살아가지만 항상 긍정적인 하치와레와 운 좋게 청약 당첨돼서 좋은 집에 살고 툭하면 우는 치이카와, 그리고 항상 에너지 넘치는 우사기. 귀여운 캐릭터와는 반대로 설정에는 뭔가 어둡고 부조리한 내용들도 있어서 나도 모르게 캐릭터들을 응원하게 됩니다. 인생에 좋고 행복한 일만 일어날 수 없듯이 귀여운 아동 만화 같은 세계에서도 힘든 일들은 존재하지만 서로 도와가며 행복하게 살아가자는 나가노 작가의 메시지가 아닐까요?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나고였습니다.